만성 질환을 제외하고 부정교합이 아마 치료 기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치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혈압, 당뇨 이런 만성 질환들은 치료가 다 끝나고 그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계속적으로 관리받고 병원도 계속 오랫동안 이제 다니셔야 되는데 그런 이제 만성 질환 제외하고는 이런 부정교합과 관련된 이런 교정 치료가 다른 치료에 비해서는 굉장히 오래 걸리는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 일반적인 브라켓 교정, 우리가 치아에 브라켓을 붙이고 철사로 치아 이동을 하는 이런 브라켓 교정은 대부분 한 달에 한 번 정도 병원에 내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장치가 떨어져서 한 달이 아닌 일주일 간격으로 내원하는 경우도 있고요. 철사가 볼에 찔려서 아플 때도 중간중간 또 병원에 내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한 달에 한두 번 꼴로 또 내원하는 그런 주기를 갖고 있는데, 투명교정 치료는 이런 브라켓 교정과 다른 내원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내원하시면 가장 좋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두 달에 한 번, 길게는 6개월에 한 번도 내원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진단이 잘 되고 장치가 치료 계획대로 잘 제작이 되었다면은 얼마든지 내원 주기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 대전제는 환자분이 잘 껴주셔야 돼요. 환자분이 협조도가 좋다는 전제하에 투명교정은 내원 주기를 굉장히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해외에 계신 분들은 엄청난 장점을 갖고 있어요. 특히 유학하시는 분들. 왜냐면은 유학생들은 보통 방학 때만 이제 한국에 나오게 되는데, 예전에 이제 브라켓 교정을 하셨을 때는 굉장히 좀 불편했어요. 방학 때 와서 한두 달 치료 갔다가 또 4에서 6개월 정도는 해외에서 그대로 멈춘 상태로 있다가 또 한국에 오면 치료하고, 이런 굉장히 비효율적인 치료 이동을 했다면은 투명교정 치료는 협조도만 잘 받쳐주고 그리고 치아 이동도 무난하게 잘 이루어진다면은 꼭 한 달에 한 번이 아닌 정말 6개월에 한 번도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장치를 다 만들어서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 장치를 그 스케줄에 맞게 잘만 껴주시면은 어느 정도의 우리가 예측 가능한 치아 이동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케이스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그런 케이스들을 잘 선별해서 적용을 한다면은 내원 주기는 조금은 더 우리가 넉넉하게 병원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투명 교정이 굉장히 유리한 장점을 갖고 있고, 그래서 이런 장점들 때문에 교정을 망설이셨던 분들, 특히 이제 거리적인 문제, 시간적인 문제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이 투명교정 치료를 많이 좀 선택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투명교정 치료는 꼭 한 달에 한 번이 아닌 2달, 3달 간격으로 내원이 가능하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한 40일에서 60일 간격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어려운 치아 이동이 있는 환자분들은 40에서 50일 간격으로 좀 내원을 부탁드리고, 그리고 협조도도 좋으시고 충분히 예측 가능한 결과가 나올 것 같은 케이스다 라고 하면은 보통 두세 달에 한 번으로 내원 간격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의 케이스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막 넉넉하게 오시는 건 아니지만 또 그런 케이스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을 적극 활용하셔서 투명교정 치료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